와, 미쳤다. 와, 침이 고인다 막. 와, 여기 김치 너무 맛있습니다. 김치에 반했다 오늘. 와, <laughs> 겹겹이 다 이렇게 고기 쏙쏙 배어 있어. 와, 이 김치 팔았으면 좋겠다. <laughs> 해물, 누룽지, 짬뽕. 와, 진한 게 느껴지지 않습니까? 야, 미쳤다. 소주가 진짜 땡기네. 와.
완전 소주. 와,
짠.
다시 시작이다.
식사하셨습니까? 인천 사는 부산남자 인부남 인사드립니다. 부평구청역 7번 출구 도보 3분 거리에 대낮부터 인천 맛제비들과 주당들로 인산인해를 이루고 있다는 제보가 있어 출동했는데요. 와, 우리 선배님들 녹아내릴 듯한 이 더위에도 줄을 서가며 들이키고들 계셨습니다. 싼 값에 아무거나 내어주는 식당이 아닌 가성비란 무엇인지 제대로 보여주고 있는 가성비 백과사전 같은 식당이었고요. 특히 오늘 이 집 김치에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수십 년 집밥 경력에 손맛 좋은 할머니도 단골인 식당. 오늘 들이킬 곳 풍년 왕막걸리입니다. 평일 6시가 좀에 안 돼서 도착했고요. 평소 웨이팅 달고 사는 식당인데 휴가철이라 그런지 다행히 오늘은 자리가 있었습니다. 앞에 소주 한 병 준비되셨으면 좋아요 한번 딱 눌러주시면서 같이 들어가 보시죠. 내부입니다. 9개의 드럼통 테이블로 이루어진 흔하고 평범한 인테리어의 작은 식당이었지만 이곳만의 특별한 분위기는 음식과 손님들이 만들어내고 있었습니다. 메뉴판입니다. 요리명만 봤을 뿐인데 간 떨리게 하는 화려한 라인업에 소박한 가격입니다. 막걸리, 소주, 맥주 상관없이 드시는 주종에 맞게 취향껏 주문하셔도 실패 없는 맛과 부담 없는 가격이었고요. 여러 명이 방문해서 이것저것 다양하게 드시기 좋은 곳이었습니다. 그래도 이곳을 오셨다면 기본 세팅처럼 깔고 시작해야 되는 음식이 바로 김치보쌈입니다. 인기 메뉴라 소진될 수 있으니 일단 착석하자마자 물도 드시기 전에 김치보쌈부터 주문하시기 바랍니다. 김치보쌈 하나랑요, 송주 하나랑 참이슬 오리지널 있나요? 네, 빨간 거.
잔을 그냥 하나씩만?
지체 없이 연착 없이 나와주는 김치보쌈입니다. 참고로 오늘 저는 편집 과정에 있어 침을 많이 쏟을 예정이라 턱받이를 하고 있는 상태이고요. 여러분들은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차은우급 비율의 고기에 두부 그리고 배추김치와 보쌈무까지 황금 구성의 김치보쌈입니다. 기본찬으로 나온 이 김치 콩나물국은 쪼매만 더 뜨끈했으면 좋겠다는 바람이 있었고요. 일단 공복일잔부터 들어가시죠.
보쌈이 막걸리지.
자, 오늘도 공복일잔 들어갑니다.
부들부들하다. 와. 아, 저 고기 비율 보이십니까? 어떻게 삶아냈길래 부들부들 하면서도 촉촉한 게 삶는 법을 좀 물어보고 싶더라고요. 유명 보쌈집 돼지 앞다리 조인트 까는 맛이었습니다. 지금부터 턱받이가 요긴하게 쓰이겠네요. 이 시뻘건 김치들이 오늘 영상의 킬링 포인트입니다. 예부터 한국인 곁에 늘 함께하는 음식이지만 이 김치만큼 집집마다 사람마다 스타일이 다른 음식이 또 없지 않나 싶은데요. 제 기준이지만 이 집 김치는 종갓집도 조선호텔도 홍진경 씨 입에도 맞지 않나 싶을 정도로 호불호 없을 듯 했습니다. 배추김치는 보기와는 다르게 많이 매운 편은 아니니 맵찔이 공복이들은 겁내지 마시고요. 단맛이 살짝 있었는데 배추에서 올라오는 단맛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이 보쌈 무김치도 압권이네요. 배추김치보다는 단맛이 덜했고 양념이 많아 그랬는지 살짝 짭조리하면서도 매콤한 게 고기나 두부와 곁들여 먹기 딱 좋았습니다. 혹시라도 배추김치가 간이 안 맞는 분이 있다면 이 무김치랑 함께 드시면 좋을 것 같고요. 두툼하고 적당한 온도로 나온 이 손두부도 입안에 감도는 짠맛 씻어내주기 좋은 고소함과 담백함이었습니다. 이 김치보쌈은 워낙 인기 메뉴라 재료 소진으로 못 먹게 되는 불상사가 발생할 수 있으니까요. 전화 문의 후에 방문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여기 김치 너무 맛있습니다. 와, 김치에 반했다 오늘. 사장님, 감자전 하나만 주실래요?
전 종류도 몇 가지가 있었는데 굴전은 날씨가 추워지면 먹어보기로 하고요. 10,000원짜리 감자전으로 주문했습니다. 감자를 갈아서 부친 게 아닌 채썬 스타일이었고요. 튀긴 듯 부쳐진 듯 그 중간 정도의 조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고소함과 살짝 아삭한 식감도 살아있는 게 참 맛있더라고요. 인천 토박이 꿀땅콩님과 저는 이걸 담백하고 정성 가득한 한국식 후렌치 후라이라고 부르기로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들이켜볼 음식은 해물 누룽지 짬뽕탕입니다. 아무리 폭염이 어짜고 저짜고 해사도 애주가에게 이 시뻘건 탕은 또 못 참는다 아닙니까? 15,000원짜리 해물 누룽지 짬뽕탕을 끓여 먹을 수 있어 좋았고 가격 대비 해산물들도 참 많이 들어가 있었습니다. 꽃게에 조개까지 있을 거라고는 상상 못했고요. 둘이 아닌 셋이 먹어도 충분할 양이었습니다. 이제 맛까지 있어줘야 그게 가성비겠죠. 오늘은 영상으로도 잘 전달이 되는 것 같은데 진하면서도 칼칼함이 느껴지십니까? 이건 뭐 국물이라기보다 원액 그 자체네요. 금주 중인 분들은 잠시 뒤로 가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한 잔 안 할 수가 없는 냄새와 비주얼이었고요. 꽃게부터 들어있는 대부분의 해산물들은 국물 내기용이 아닌 먹었을 때 만족감 상당히 좋았습니다. 이게 가성비 아니겠습니까? 야, 근데 저도 지금 영상으로 보니 굉장히 짜고 매워 보이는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았고요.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해산물 듬뿍 들어간 칼칼하고 매콤한 짬뽕에 불맛만 빠졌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해산물들 어느 정도 드셨다 싶으시면 이제 누룽지 넣어야죠.
여기 사장님 맛제비가 틀림없습니다. 처음부터 누룽지를 넣어서 줬다면 국물이 걸쭉해지면서 짬뽕탕 본연의 맛을 못 느꼈을 겁니다. 끓여도 끓여도 죽처럼 되지 않아서 참 좋았고, 누룽지 본연의 바삭한 식감과 고소한 맛이 짬뽕과 콜라보되니 이건 뭐 더 이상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요즘 주량 체크 안 한 지 오래됐는데 오랜만에 제대로 측정할 수 있는 좋은 시간이었고요. 지금부터 인천 부평동 풍년 왕막걸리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평구청역 인근의 뒷골목에서 많은 지역 주민들과 인천 맛제비들에게 사랑받고 있는 이곳은 올해로 5년밖에 되지 않았다고 하는데 그 손맛은 100년 가게 저리 가라 했습니다. 이 가격에 이렇게 든든하고 맛있는 공복일잔 할 수 있는 곳이 있다는 게 그래도 아직 참 살만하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지갑 걱정 안하고 맛있게 즐길 수 있는 이런 식당들이 더 많아지는 날이 다시 오길 진심으로 바라봅니다. 단점이라면 주차와 웨이팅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주차 부분은 부평구청역과 굉장히 가까우니 웬만하면 대중교통을 이용해야 될 것 같고요. 재료 소진과 웨이팅은 오픈런이나 한가한 시간을 노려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우리 공복이들 늘 건강하시길 제가 진심으로 기원할 테니 여러분들은 그냥 좋아요만 한번 눌러주시면 저는 그걸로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들어가십시오.